부자들의 세 가지 공통점. 일. 진정한 부가 무엇인지 알고 있다. 이. 돈에 대한 죄책감, 창피함, 기존의 믿음을 초월했다. 삼. 돈의 성격과 의미를 진정으로 이해한다. 부에 대한 철학. 돈이 흐르는 방향으로 움직여라. 부는 이미 재분배되고 있다. 충분한 돈이 없다는 착각에서 벗어나라. 전 세계 경제에는 우리 모두가 백만장자가 되고도 남을 충분한 돈이 있다. 돈이라는 것은 항상 공정한 방향으로 흘러가기 나름이다. 우리 모두가 잠재된 백만장자이다. 부라는 것은 배려, 자신과 타인에 대한 봉사를 통해서 얻는 행복과 번영이다. 시간이 갈수록 돈의 가치는 떨어지기 마련이다. 오늘의 돈이 내일의 돈보다 더 가치 있다. 돈이라는 것은 에너지 전달 수단이며 따라서 그 에너지를 늘려야 한다. 그러면 돈이 늘어날 것이다. 때로는 하찮은 것에 집중하다가 위대한 것을 막을 수 있다. 낮은 가격을 고수하는 것은 악순환을 부를 수 있다. 불평만 하고 있다 보면 감사하는 것을 잊는다. 돈이라는 것은 사물이 아니라 사람으로부터 나온다. 부자는 돈을 벌기 위해서는 아이디어나 에너지, 서비스가 필요하고 가치가 낮은 일을 할 시간이 없다라고 생각한다. 돈은 당신을 행복하게 해주고 뇌 속의 행복 화학물질, 도파민, 옥시토신, 세로토닌, 엔돌핀을 방출하게 만드는 것을 살 수 있게 해준다. 부자가 될 것이라고 기대하라. 당신의 가치가 당신의 자산이다. 새로운 부의 법칙. 더 많이, 더 빠르게, 더 똑똑하게 부를 만드는 공식. 부자는 네트워크를 만든다. 멘토가 필요하다. 어떤 순간에도 감사하라. 무작위적 기부 활동을 하라. 자수성가한 부자들의 도구들. 레버리지는 필수 요소이다. 다섯 가지 레버리지 수단. 일. 시간. 이. 돈. 삼. 시스템. 사. 사람. 오. 아이디어와 정보. 문제의 해결책을 돈으로 만들어라. 비전의 크기가 곧 돈의 크기이다. 돈이 당신을 돌보게 하라. 열정과 일과 휴식을 통합하라. 지금 당장 가격을 십 퍼센트 올려라. 지속적으로 부를 키우는 사업 모델을 찾아라. 지금 확보의 통로를 만들어라. 당신은 정확히 당신 가치만큼 돈을 벌 수 있다. 또한 당신의 실행력이 당신의 부를 만들 수 있게 해준다. 서둘러라. 지금 당장 시작해라.